안녕하세요. 한선엔지니어링 주주 여러분, 박프로입니다. 공모 첫날과 다음날 아침까지는 좋았는데 그 이후부터 계속해서 주가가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물론 아직까지는 공모가 칠천 원보다는 높습니다. 하지만 이미 우리가 앞에 이자 이만 원을 받기 때문에 지금 이 주가로는 성에 안 차는 거죠. 하루라도 빨리 다시 이만 원에 올라가야 파시려는 분도 파시고 또 악성 매물도 나오면서 수급적으로 더 좋아질 텐데 주가가 하락하면서 오히려 이 구간에 악성 매물들만 더 쌓여 있는 상황입니다. 한선엔지니어링 좋은 회사죠. 피팅과 밸브와 관련해서 전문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요. 공모에서도 기관 경쟁률 칠백 대 일, 그리고 공모가도 공모가 밴드 상단을 초과해서 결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차전지 반도체 쪽으로도 사업 영역을 확대하고 있죠. 그런데 아쉽게 주가는 현재 이런 모습입니다. 팔 영업일 만에 주가가 반토막이 났는데요. 왜 이런 하락이 나왔는지, 그리고 앞으로 주가는 어떻게 움직일 것인지 여기에 대해서 궁금하실 거예요. 우선 저는 한선 엔지니어링이 조만간에 반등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상황만 좋아진다면 얼마든지 두산 로보틱스처럼 이런 큰 상승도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건 두산 로보틱스 차트예요. 상장 당일 육만 팔천 원까지 고점을 찍었지만 바로 급락했고요. 그 이후에 계속해서 하락해서 시월달 불과 이십 일 만에 주가가 반토막이 났습니다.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십일월 달에 세 배 가까이 올랐죠. 삼만 이천 원에서 구만 팔천 원까지 한 달 만에 정말 놀라운 상승을 보여주었고 십일월 달 최고의 상승 종목이 되었습니다. 저는 두산 로보틱스가 삼만 원 초반에 있을 때 시월 말에 한 달 전이죠. 쓸어 담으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어요. 최저가 매수 기회다. 한 달 전이죠. 그리고 정말 제 말대로 시월 말이 최저점이 돼서 한 달 만에 세 배 가까이 올랐습니다. 이처럼 저는 여러분들께 정확한 정보를 제공해서 여러분들 수익 나시도록 도와드리고 있고요. 여기에서 추천해서 얼마에 팔아서 몇 프로 수익 났다 이런 것도 좋지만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를 불려드리고 있어요. 우리 구독자분의 실제 계좌 잠시만 보여드릴게요. 트럭 운전하시는 제 구독자분 기억하시죠? 이번에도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이번 달에도 덕분에 수익이 많이 나서 감사한 마음에 이렇게 연락을 드립니다. 제가 트럭 운전 때문에 다 따라하지는 못하고 할 수 있는 것만 하고 있고요. 시월에는 다른 거 안 하고 배터리 종목 저와 함께 사 모으셨는데 이번에도 큰 수익이 나셨답니다. 사모님이 더 좋아하신다고 그러시네요. 얼마나 수익이 나셨는지 같이 보실까요?
이번 달에만 삼백사십삼만 원 수익이 나셨습니다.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이 나신 거예요. 전부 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계속해서 한선엔지니어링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자, 최근에 한선엔지니어링 주가가 많이 빠졌는데 제가 이번에는 다른 종목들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지금 보시는 거는 한선 엔지니어링이고요. 지금은 캡스톤 파트너스라는 종목입니다. 십일월 중순에 상장이 됐어요. 이 종목은 그린 리소스라는 종목입니다. 십일월 이십사일에 상장됐고요. 마찬가지로 상장 직후에 쭉 밀렸습니다. 이번에는 에이에스텍이라는 종목이에요. 십일월 말에 상장이 됐고요. 상장 직후부터 바로 급락해 있습니다. 제가 지금 대략 세네 종목을 보여드렸는데 혹시 어떤 공통점 찾으셨나요? 최근에 상장했는데 이 종목들이 다 같이 빠져 있습니다. 업종과 테마에 상관없이 같은 시기에 공모 절차를 거쳐서 상장한 종목들을 하나의 테마로 묶어서 공모주 테마 또는 신규주 테마라고 불러요. 같은 테마로 속하기 때문에 종목들의 흐름이 비슷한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방금 제가 에이에스텍, 그린리소스, 캡스톤 파트너스, 한선엔지니어링 이렇게 종목들을 보여드렸는데 다 업종은 다릅니다. 그런데 주가 흐름은 비슷하죠. 왜냐면 같은 공모주 테마, 신규주 테마로 움직였기 때문에 주가가 같이 움직였기 때문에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최근 하락에 있어서 한선엔지니어링 주가가 하락했지만 특별한 악재는 없다. 다른 공모주들이 빠지니까 동반해서 그 영향으로 하락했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한 가지 공통점이 또 있죠. 대부분 다 지금 저점을 찍고 완만하게 우상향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기억하시죠? 그래서 다른 공모주 테마주들이 우상향으로 상승해서 올라온다면 한선엔지니어링 역시 따라서 올라올 거예요. 지금 현재는 한선엔지니어링 독자적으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다른 공모주들과 함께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공모주들의 흐름도 같이 살펴보셔야 돼요. 만약에 공모주 테마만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이시라면 아마 최근에 주가 흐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전반적으로 다 종목들이 많이 빠졌기 때문에 우상향으로 돌릴 확률이 굉장히 많고요. 수급을 보시면 상장 최초에는 기관들의 물량이 많이 나왔어요. 하지만 그 이후에 기관들 매도가 거의 없고요. 오히려 외국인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수급적으로도 크게 부담은 없어요. 다만 보호예수 물량, 또 기관들 삼 개월, 육 개월 이런 의무보유 확약 물량, 이런 물량들 때문에 중간중간에 물량 폭탄을 맞고 다시 하락할 수도 있겠지만은 중장기적으로는 성장성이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충분히 우상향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은 상장 직후라서 변동성이 굉장히 커요. 물론 급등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또다시 급락할 수도 있고요. 이런 변동성이 진행이 되면서 빠져나갈 물량들 빠져나가고 진성 물량들만 남아서 한선 엔지니어링의 본연의 가치에 수렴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한선 엔지니어링 좋은 회사니까 좋은 결과 있을 거고요. 한선과 관련해서 새로운 소식 나오면 여러분께 영상으로 최대한 빨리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좋아요와 구독 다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지금부터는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를 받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그동안 주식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죠? 이 손실 때문에 정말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이 손실 복구하시도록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나는 어떻게든 이 손실 다 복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특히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